기자회견. 문명중 고 문명교육재단 홍택정 이사장님과 문명고 임준희 교장 선생님의 한국사 교과서 채택을 두고 부당한 간섭을 일삼는 종북 좌파 세력의 격렬한 방해로 학습권, 수업권, 교권 등 침해를 받고 있는 사실을 알고 대구, 경북 학부모 단체에서 그냥 보고 있을 수 없어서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국사 교과서 검정 통과 구정 중 교과협의회 심의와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적으로 통과시켜 절차를 준수해서 교과서를 선정했음에도 일부 정치인은 법적 근거 없이 교과서 선정과 관련된 자료를 요구하며 압박을 가했다고 하며, 교육청 또한 학교의 자주적 교육활동을 존중하지 않고 부당한 개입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대구 경북 학부모 단체에서는 문명고 임준희 교장 선생님께 말씀드립니다. 문명고 선생님들께서는 정치 이념 세력의 부당한 간섭에 굴복하지 마시고 스승으로서 올곧음을 보여주시고 학생들의 학습권을 침해당하는 일이 없도록 강건함을 지켜주시기를 바라며, 전국의 모든 학교에서도 경산 문명고처럼 스승의 본모습을 찾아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대구 경북 학부모단체 연합 일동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